가보자. 하나, 시작. 그자 그자. <laughs> 너무 세게 잡은 거 아니야? 하은아,
응?
아빠 봐봐. 어디 가 너?
학원.
학원 가야 돼. 오늘 처음으로 아빠랑 주아랑 둘이 있는다, 그치? 아빠가 잘 볼 수 있을까? 응? 넌 엄마랑 학원 잘 갔다 와. 그래.
아빠 둘이 있던데 주하고. 아빠 또 타투, 아빠 또 문신했지?
어?
아까 문신이야? 아빠 또 문신했지?
문신 안 했는데? 아니다, 원래 있던 거다.
원래 있던 거야? 나 못 봤는데.
<clears throat> 아니다, 원래 있던 거야. 아빠 아직 새로 한 거 없어.
진짜?
아직 뭐 한 거 없다. 좋아요. 좋아요. 처음으로 둘이 같이 있어 보네. 둘만 있네. 웃지 마. 잡고 싶어? 카메라? 카메라 잡고 싶어?
어, 갔다 올게. 가자.
아, 주아야, 엄마가 네 엎드리면 안 된다 했다. 네 엎드리면 밥 먹은 지 얼마 안 돼서 토한다 그랬단 말이야. 주아야, 응? 안 돼! 뒤집기 방지야 너. 너 카메라 왜 자꾸 카메라를 봐? 응? 왜 자꾸 카메라 봐? 응? 태어나서 얼마 안 됐을 때 제가 이제 밤에 주아 돌봐줬잖아요. 주아도 돌보고 그러고 저가 너무 바쁜 생활을 하다가 오늘 이제 낮에 오늘 비 올 줄 알고 오늘 날짜가 이놈아 뭐 내가 말하는 사이에 바로 뒤집으려 그러네. 뒤집으려 그러지 마. 좋아요.
아, 이거 놔. 응? 10월 18일이에요. 오늘 내가 알기로는 전국적으로 비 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전국적으로 비 오는 날씨라서 오늘 촬영이 캔슬 됐었는데, 그래서 낮에 이렇게 시간이 남았는데 이렇게 주아를 또 보게 될 줄은. 주아야? 올랄라. 너 일어설라 그러지? 너 아직 못 일어서잖아. 그러보자. 하나, 시작. 흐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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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자. <laughs> 응? 주아야. 아빠. 아빠. 빠빠. 자라. 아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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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아니다. 그거 아니다. 아니다. 그거 아니다. 나 일단 자는 척 해야 되겠어요. 과연 자는 척이 통할지 잘 모르겠지만 자는 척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뻘쭘해. 자, 주아야, 아빠. 네가 좋아하는 아빠 머리 만져라. 너무 세게 당기지 말고. 좋아하지 마. 아빠도 몰라. 응? <laughs> 너무 세게 잡은 거 아니야? <laughs> 너 너무 세게 잡은 거 아니야? 응? 나 이제.
아, 꼬집지 마. 아, 꼬집지 마. 너 진짜 힘 너무 세. 주아야. 엄마도 이렇게는 안 꼬집는다. 응? 응? 짜장면 벨 누를 줄 알고 했는데 옆집이야. 잘 먹겠습니다.
우리 농장에는 늘 놀게 햇살이 비쳐요.
놀랬어? 끌게, 끌게. 주아야, 주아야, 왜 벌써 일어났니? 너 잔지 20분밖에 안 됐어, 주아야. 어? 아빠는 이제 먹었으니까 잘래. 어차피 10분 뒤에 씻고 나가야 돼. 그 안에 우리 와이프가 와야 되는데 나 출근해야 돼. 근데 뭐 우리 주아는 크면 뭐 되고 싶어? 뭐가 되고 싶어? 무시해. 그녀가 왔습니다. 그녀가 범원커피에서 커피도 사들고 왔습니다. 왔습니다. 뭐 그렇게 뭐 기분이 좋고 나쁘고 그런 건 없고.
왜 너네 둘 다 왜 동떨어져 있냐?
방금 떨어졌거든.
주아야.
이렇게
아빠랑 잘 있었니?
1시간 동안 아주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럼 나는 이제 또 씻고 바로 출근 준비해서 남신집이랑 신바람 솥뚜껑집이랑 와인집 시벨롬이랑 다 같이 한번 출근하러 가겠습니다. 우리 여러분들. 그러면은 안녕.